오늘의 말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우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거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사랑해요.
친구들 안녕. 훈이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 손에 들고 계시는 거 뭐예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우와, 코코넛 야자수 이파리 같은데 코코넛 먹고 싶다.
저거 예수님 지나가실 때 흔드는 나뭇잎 아니에요?
와, 깡총이가 이 이파리를 알아봤네요. 이건 이스라엘의 대추야자 열매 나뭇잎이에요. 종려나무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리고 깡총이 말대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때 유대인들이 기뻐하면서 흔들었던 나뭇가지예요. 오늘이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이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가셨어요. 이야기를 들려주기 전에 이스라엘에 있는 제 친구 조슈아가 보내준 종려주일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스데반문이라고도 하고 사자문이라고도 하는 양문곁까지 저희가 행렬이 있을 텐데 전 세계인들이 참석하는 종려주일 퍼레이드에 같이 가시죠. 살람 알라이쿰.
살람 알라이쿰.
살람. 아칼라. 긴 행렬이 이제 저기 보이는 예루살렘까지 이어집니다. 호시아나 호시 구원하소서. 아나크누 우리를 호시아나. 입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오신 여러분들이 함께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였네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나 봐요.
맞아요. 웅성웅성 벌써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모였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마을에 오신대요.
혹시 그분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왕이 아닐까요?
스가랴 선지자가 아주 오래전에 말했어요.
너희 왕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어요. 타닥타닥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내 옷을 깔아야겠어.
사람들은 겉옷을 깔아서 길을 만들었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스라엘의 왕 예수님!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산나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예수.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에 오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뚜벅뚜벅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셨어요.
이 돈 좀 바꿔주세요.
네네, 20세겔 드릴게요.
성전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면서 돈을 바꾸고 있었어요. 쏙 나가라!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 예수님은 장사하는 사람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화내시는 모습 처음 봐요.
기도하는 곳에서 장사를 하면 사람들이 기도를 드릴 수가 없잖아.
예수님도 화가 많이 나셨을 거야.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단다. 찰랑찰랑 예수님이 식사 중에 대야를 가져오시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냄새나고 더러운 발을 씻겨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렴. 유월절이 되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시 다락방에 모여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떡과 포도주.
너희는 나를 기억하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또 뚜벅뚜벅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어요. 아버지, 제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철커덕 철커덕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예수님께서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셨어요. 찰싹 찰싹. 예수님이 채찍으로 맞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예수님은 묵묵히 고난을 받으셨어요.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께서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셨어요. 탕, 탕, 탕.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아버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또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그래요. 마음을 다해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해요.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해요. 자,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다짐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심을 알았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 미션은 첫째, 우리 친구들이 식사할 때 부모님과 어른들께서 먼저 드신 후에 그 다음에 같이 식사를 시작하기 였고요. 두 번째, 가족과 함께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미션을 정해서 실천해보기였어요. 이번 주에도 많은 친구들이 미션에 참여하고 또 성공 소식을 전해주셨는데요. 먼저 좋은 교회 하늘 바다 우주는 맛있는 치킨을 먹을 때 어른들이 먼저 드실 때까지 기다렸대요. 또 과일이나 다른 간식도 어른들께 먼저 드렸대요. 종종 빨래 개기도 잘 도와드리고 있대요. 수원 예인교회 하윤이가 일찍 자기에 성공했대요. 예쁘게 호 자는 모습을 보내주셔서 고마워요. 이한이와 이혜리도 할머니께 먼저 드시라고 예쁘게 고구마를
할머니 먼저 드세요.
고마워.
까드렸어요.
할머니 먼저 드세요.
고마워. 잘 먹을게.
연우도 식사 때 늘 부모님께 먼저 드세요 하고 인사한다는데요. 맛있는 고기 아빠 먼저 드세요 하면서 아빠 입에 넣어드리고 있는 모습이래요. 참, 우리 연우가 지난주 수요일 4월 1일에 생일이었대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연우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청주 주님의 교회 시원이와 라온이는 연근칩을 만들어서 할머니 먼저 드세요, 아빠 먼저 드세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실천했는데 참 좋았다고 그러네요. 하엘이도 이번 주 미션 부모님 먼저 드시고 먹기에 도전했는데 간식을 먹을 때 엄마 먼저 드리기에 성공했어요.
엄마도 아 주세요.
후니티비 막내 시청자 우리 하엘이가 미션에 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하늘꿈교회 예은이도 이번에 처음 미션에 참여했는데요. 예은이는 일주일 동안 어른이 먼저 드실 때까지 기다리고 또 밥 먹기 전에 숟가락 놓는 일도 도와드렸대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한사랑교회에 다니는 주희 주현이는 저녁을 먹고 또 가족 모임으로 성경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림 성경 공부를 하다가 하나님께 편지도 썼다고 하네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
진주 공군교육사령부 교회에 다니는 혜림이와 시온이와 시호는 부모님을 도와 빨래도 척척 도와드리고 또 코로나 문제가 빨리 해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내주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불편해요.
마지막으로 충남계룡 본부교회 유치부에 다니는 하준이와 동하는 항상 아버지께서 퇴근하시기 전에 먼저 밥을 먹어야 돼서 첫 번째 미션은 하기 힘들었고요. 대신 두 번째 미션, 가족과 함께 미션을 만들어서 실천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택배 배달이 많이 늘어서 고생하시는 택배 아저씨들께 감사 표현을 했대요. 문 앞에 감사 인사 메시지와 물, 초코바, 마스크가 들은 선물을 준비했대요. 택배 아저씨도 감사하다고 전화 주셨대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식사할 때 부모님과 어른들께서 먼저 드신 후에 같이 식사를 하는 미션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고마워요. 이렇게 예절을 잘 갖춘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해요. 이번 주 미션은 우리 충남 계룡 본부교회 하준이와 동하처럼 우리도 우리 각자 현관 앞에 택배 아저씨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같이 적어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나라에는 택배 아저씨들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가족과 함께 상의해서 또 다른 여러 일들을 하시는 분들께 감사의 메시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땀 흘리시는 많은 분들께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 주 동안 또 미션에 성공한 친구들은 전도사님 카카오톡으로 소감을 보내주세요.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